아! 아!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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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아! 어! 아, 왜 때려요?
뭐가?
아, 제가 아,
뭐, 아, 머리에
어, 머리에 왜 놔두고.
머리 뒤통수 봐요. 아!
<laughs> 예, 우리 부족은 이렇게 여러분들 살만합니다.
뒤에 뭐 막고
생각해보면
뭐야?
뭐야? 야, 방금 우리가 텔포 탄 거야?
아닌데? 내가 봤을 땐 누가 보스 갔는데 지금?
어,
오야, 잠깐만, 보스 간 거라고?
내가 봤을 때 이거 텔포 소리가 이렇게 우리 이거 어썸 텔포랑 그냥 텔포랑 다른데 그걸 구분 못할 리가 없는데 우리가 지금?
야, 잠깐만. 야, 그러면은 오벨 좀 뒤져보자.
제가 가볼게요.
어, 잠깐만. 그럼 내가 그 뭐야, 그린, 내가 그린 가볼게.
그 오- 오벨 말고도 막 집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
어. 아, 근데 그걸로 안 갈 것 같은데, 보스 간 거면. 아, 그걸로 갔으면은.
하...
일단 그래도 오백 갔다 와보죠.
아, 근데 거길로 떨어지는 거면 애가 나올 때 거길로 나오지나?
네.
걸로 나와요.
어떻게 찾냐?
일단 기본적으로는 어차피 기본 베이스가 오벨이니까 오벨부터 뒤져봐야 돼.
아, 그 만약에 얘네가 나오 그 나오는 입구에다가 우리가 나오는 입구만 알면 거기다가 트랩 같은 거 막 C four 깔아놓고 이러면은 원소 그냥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죠? 걔네가 깨고 나오면은
오, 대, 오 대박이겠. 오, 대박이야! 야, 이거 빨리 찾아내봐, 찾아내봐, 빨리 찾아내봐. 개꿀재밌을 것 같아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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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했어 지금?
아, 저 나 그린오벨 왔는데 그린오벨은 아닌 것 같은데.
오벨은 근데 거기 집 아니야? 집, 집 우리가 턴지 얼마 안 돼서.
어, 우리가 몇 우리가 그때 털었던 데인데.
코코님은요? 어디로 가셨어요?
저는 바로 블루 오벨.
전 레드요.
아, 블루 오벨이요? 레드? 그럼 나는 어디로 가냐? 나는 beacon <laughs> 찾아봐야 되냐? 제로로 연고주네 그냥.
그린오벨에는 지금 그린오벨은 아닌 것 같아.
어, 레드는 별로,
얘네 뭐 근처에 침대도 안 깔아놨는데?
어, 야, 블, 블루 오벨, 블루 오벨 넣으세요, 빨리.
레드도 아닌 것 같습니다.
왜 왜 왜 왜 왜 왜 왜 블루오벨이야?
아니, 지금 공룡 똥하고 아니,
어, 공룡똥! 어, 그리고 오, 공룡똥!
어허. 오, 이,
그 다음에
다 기가 타세요. 다 기가 타세요. 다 기가 타세요.
오, 오, 이거, 이거 냄새가 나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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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거 냄새가 나.
빨리 가야 돼요. 빨리 가야 돼요.
건물 있어요, 건물.
건물이 있다고요?
그 공룡 똥이 막 두 단, 세 단씩 쌓여 있는 거 아시죠?
이거 뭐야? 와, 나 왔어. 이거 파대도, 파대는 왜 깔아놨대? 이거 일단 깨지 마요. 로그에 남으니까.
어, 그러면 일단 집에서 씨포하고 좀 챙겨가자.
가만히 있어, 일단은.
그러면
아니, 기가만 타면 돼요. 나오자마자 씌우면 되니까.
아, 그렇게 가자고?
어, 아니야.
야, 그래도 야, 뭔가 좀 화려하게 빠방빠방빠방 터지는 게 좀 더 간지나지 않을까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래.
그,
아니, 얘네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뭐냐면은, 안장이 뭔지도 모르고 누가 있는지도 모르는데 씨포를 미리 비축해서 깔아 놓으면은 폭기를 줄 수 있어.
어, 어,
우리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알겠어.
죽어서 부활해서 오면은 어떻게 방어할 건데, 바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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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씨포 있어야 돼.
야, 한마디도 못하네요. 예, 음.
그러니까 여기 앞에서 기가를 배치해놓고 여기까지 씨포를 깔아놓자고, 한 방에.
어. 그럼 그럼 야, 그럼 내가 지금 집에 있을 테니까 지금 그냥 그, 그 텔포 리모컨으로 같이 가죠?
나오자마자 바로 이게.
아니, 어, 뭐 텔포 깔아놓고.
텔포? 아.
지금 잠깐만, 집에 지금 씨포가 몇 개 있지?
아, 아까 제가 봤는데 사십구 개?
아니, 제가 아까 만들어 놨었는데 몇 개?
아, 아니야. 어, 백사십팔 개 있다. 백사십팔 개면 돼.
응.
내가 리모컨 네 개 챙기고. 오야, 오야, 이거 개꿀잼이겠다. 나 이런 거 처음 해봐요. <laughs> 한번 탑탑 다 죽여야지.
저는, 저는 한번 다, 당한 적이 있죠.
아니, 여기 오벨 안에 곡물도 다 들어가 있네, 그냥.
그 오베, 잠깐만, 그 오베에 텔포 깔려 있어요 지금?
지금 텔포가 없어. 집 들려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블루 오벨리스크에 텔포 있는데요 저희?
아, 맞다. 기본 텔포라서 오벨이, 네, 오벨로 바로 타시면 될 거예요.
예.
생각해보니까.
자, 저 일단 기가 한 마리랑 제 씨포 들고 가요, 리모컨하고.
예, 왔다. 대기, 대기. 빨리 깔아, 다 깔아, 다 깔아. 씨포, 씨포, 씨포 다 깔아, 다 깔아.
어. 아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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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줄게, 여기 줄게.
넣어주세요, 넣어주세요. 예, 씨포도 넣어주세요.
어. 기가 좀 빼봐, 기가 좀 빼봐.
빨리, 빨리, 빨리 놀고 있는 사람 다 깔어.
어. 빨리, 빨리, 빨리. 어.
이거 빼고 다 하네, 그냥 내가.
어, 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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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 빼. 내가. 와, 똥 개 많아.
대기를 했다가 갔다는 거죠.
응.
얍은 뭐 하고 있어?
저 대기요.
네, 지금
난 지금 여기 토대 쪽에 까는,
뭔 또 먹어요. 뭘 먹어요, 뭘.
지금 누구누구 받고 있어, 씨포?
저요, 저요.
저요.
오케이, 확인.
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 더 깔아야 되나? 근데 기가 좀 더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, 야, 뭐야?
어, 어!
야, 어, 야, 어, 어, 미안해. 어, 됐어, 됐어.
안 돼, 안 돼. 오케이, 나 여기, 여기 건물 있는 쪽에다가 다 깔아놨다, 지금.
어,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다 깔았어, 다 깔았어.
빠져, 빠져. 다, 다, 다 숨어있어, 숨어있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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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렇게 저 기가 위에 숨어 있겠습니다.
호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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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.
오.
아, 똥꼬쇼 얘 태어나자마자 태밍하자마자 죽는 거 아니야?
응.
아, 여기서 경험치 먹으면 되죠.
그래. 어, 코코, 코코, 뭐해?
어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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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뭐해, 뭐해?
코코님, 코코님. 아니, 거기 거, 근처에 가지도 마요. 씨포가 몇 갠데, 지금.
그래요.
아, 오케이. 한번
난 바로 터트리, 나오면 그냥 바로 터트릴게요. 아, 사인 주세요, 사인 주세요, 사인 주세요, 사인 주세요.
예, 예, 예. 저도 준비됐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이러고 딴 데서 나오면 되게 어렵.
아, 나, 나 어떡하지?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?
아, 근데 여기가 맞아, 내가 봤을 때. 이거 똥이랑 저 집을 왜 지어놓냐고. 아니, 다, 아니 이거 집은 그렇다 치는데, 야, 똥이 이렇게 많은 거면 우리가 싼 거 아니잖아, 이거 다.
아니야.
이거 다 대변 똥 아니야.
네.
야, 야분 가능해요. 저기 똥 싸는 거.
뭔 소리예요, 또!
<laughs> 아, 좀 하지 마. 빨리 자리 지켜.
어, 그래. 저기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.
어.
성급하게 들어가지 말고 씨포 다 터지면 들어가세요.
어, 씨포 다 터지고 들어가요. 큰일 납니다.
뭐야,
아, 자, 자. 와, 그거 뭐야? 그 기가야? 테크 기가야?
네, 커스텀.
와, 간, 와, 간지난다.
Bionic skin?
스킨 낀 거 아니야? 스킨?
어, 그러니까 스킨 낀 거야. 나 기가 스킨 낀 거 처음 봐. 아, 근데 멋있다잉.
이
쟤네 원소 한 몇 개 갖고 나올라나? 우리 원소 진짜 필요한데.
무슨 보스를 갔는지 모르니까요, 저희가.
아, 그래서. 근데 기가 이 정도면 잘 숨겨져 있네, 뭐. 그 걔네 옆에 기지에까지 다 씨포 설치했죠, 지금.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얘네 그러면 지도자도 모르게 가는 거야.
저거 안 터지면 저도.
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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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나 때려, 나 때려, 나 때려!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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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!
물어 물어 C four 다 터졌어. 물어 물어 물어.
어, 야야야, 이 껴지 껴지.
사람 메가테리움 사람 메가테리움의 사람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저거 메가테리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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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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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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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게. 나이스! 의료용 브로 이백 개! 나이스!
야 C four 뭐야 C four 왜 이게 터져?
오, 야, 개지렸다! 개지렸다! 야, 집, 집 확실히 밀었어요, 집?
집 아, 아예 집 다 터졌어요.
집 안, 집 빵꾸난데 확인 확인 좀 해주세요.
지금. 제가 터뜨렸어요.
예. 네. 얘네 부르기만 하고 것 같은데 메가테리움 나오는 거 보니까. 원소 확인해. 원소 원소 있는 사람 아니?
아, 일단, 일단 다 죽여봐. 메가테리움 안에 있을 것 같은데?
사람은 안 보이는데
어, 나이스. 그 집 확실히 밀어요.
침대, 침대 다 뿌렸어요.
오케이.
내 데미지 뭐야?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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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막고 있는.
어, 뭐야, 뭐야, 이거 데미지 뭐야? 아, 메가테리움이 때린다, 때린다, 한 마리가. 나이스.
원소 들어왔어요, 칠십사 개.
나이스.
칠십사, 나이스, 나이스. 다 죽였어, 다 죽였나? 다 죽였나? 아, 한 마리 남았다.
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.
어.
공기가 이렇게 있는 거야.
와, 야, 진짜 개 시원했어. 와. 얘 왜 이렇게 안 죽어? 뭐야?
얘는 안 물린 것 같아요. 계속 안 물리고 있다가 이제 물린 거.
어. 야, 야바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점잖아?
뭐가요? 아, 자고 일어났다니까요?
아, 자구나. 원래 그렇게 점잖구나.
어 죽였다 죽였다.
됐어.
뛰어 뛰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집으로 가 그냥 얘네.
달려오겠다, 이 새끼들.
아, 근데 이거 좀, 아, 좀, 아, 내가 먹은 건 좀 다 쓰레기다. 거미 깃발 뭐 이딴 거 있는데. 야, 잠깐만, 나 같이 가.
어, 또 혼자 와서.
나 텔포기가 없어. 같이 가.
네, 보내드릴게요, 보내드릴게요, 보내드릴게요.
어, 오케이.
위에 있어요.
오케이, 나이스.
와, 대박이다,
어.
가자 가자 야 가자.
진짜.
저 공룡 있잖아 우리 또 있잖아.
예.
대박이다, 진짜.
원소, 원소 여기 있나? 아, 원소 칠십사 개 여기 있다. 내가 진짜 넣어놓을게. 야, 근데 얘네 곡괭이랑 뭐 일반 원시 돌도끼 이런 게 왜 이렇게 많아?
아니 그, 그, 아, 그 안에서 거미 잡아가지고.
와, 안장도 우월이에요.
아, 거기 집안에 뭐 없었었죠?
어, 근거 있는데 못 터트렸어요.
아,
시퍼가 없어가지고.
집에 C four 더 있나?
비벼야죠.
야, 안되겠다. 우리 이거 빨리 이사 가자.
아, 야, 나, 나, 이 집 나 무서워 진짜. 아니 이거, 이거 그냥 밀고 들어오면 끝나.
이거 거미를 깼어요.
우린 그냥 어, 그냥 가만히 있다가 거미 깬 거네. 아니 그리고 얘네 이거 앞마당에 자꾸 왜 이렇게 하이에나들 많이 생겨, 짜증나게. 와, 다 도망간 거 봐. 와, 하이에나들 씨. 오케이. 저희는 빨리 이사를 갈까요, 부스니 그냥?
빤스런 하죠. 어디 숨어야 되는데.
아, 야, 안 돼, 안 되겠어요. 예.
원소가 있으면은.
일단 빨리 이제 다른 쪽으로 좀 빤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